지금 현재 응민회관으로 증축을 하고 있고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추진 협의에서 그 부분을 다른 용도로 쓰는 거로 돼 있고 지금 집행부 답변은 그 공간 중에 이 층을 평생학습관으로다가 쓰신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셔서 가능하면 평생학습관으로다가 활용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논의해 주시고 없다면 그게 안 된다라면 제이 학습관이 추진될 수 있도록 이렇게 검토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그게 이제 그 균형개발팀하고 그 최근에 그 다시 알아봤는데 거기서도 뭐 특별히 뭐 그, 어, 안 된다라는 답변을 남겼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서 위원님께서 그, 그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런 사항을 한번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어, 혁신도시 아이들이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졸업하는 학생들이 학생들 한 삼백여 명 되는데 지금 어, 서정고등학교 하나 있습니다. 거기에 약 한, 어, 일 학년, 일 학년 신입생 한 백팔십 명 정도 모집을 하는데 어, 혁신도시에서 한 오십 퍼센트 지금 모집을 하고 나머지는 외부에서 오십 퍼센트 모집을 합니다. 그러면 아, 백 명도 채 못 가고 있습니다. 이백 명 이상이 지금 진천군이나 음성군 각지 아니면 청주로 뭐 도예지로 이렇게 지금 뿔뿔이 흩어져서 학생들이 지금 출퇴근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음성 쪽에 맹동 쪽에 고등학교를 설립을 하셔갖고 우수한 학생들이 외지로 안 나가고 내 지역에서 음성에서 출신으로 졸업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.
그 투자심사위원회 통과를 해야만이 그 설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우리 음성군에서도 그 투자 그 중앙 중투나 지투에 그 통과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성군의 단점은 튼튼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농협하고만 거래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보여집니다. 사실 판매 점유율이 삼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음성 군민들한테 많이 좀 알려야 된다고 보여지고, 어, 실제로 농협에만 의존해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와 있는데, 사실 일반 도정공장이나 또 음성군 농산물 판매하는 유통업자 이런 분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다울찬을 농협 쪽에서 음성 군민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게 한다라고 하면은 음성군 브랜드를 별도로 만들 생각은 없으십니까?
예, 별도로 만든다는 건 조금 현실에 어려움이 있고요. 아, 다울찬 브랜드를 더 활성화시켜 나가는 방법을 아, 찾는 것이 에, 좋을 듯합니다. 그래서 어, 농협과 협의해서 그 내년도에 아, 다울찬 브랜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아, 사용 기준을 아, 마련을 해서 그 사용 기준에 아, 부합되, 부합, 아, 부합되게 그 신청이 들어오면 심사를 거쳐서 음성군 농업인 누구나 아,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그렇게 찾아보도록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.